오 다시 육 강입니다. 어, 지금 열 시가 좀 넘었는데요. 앞에 학생이 한 명 앉아 있습니다. 대답 좀 해봐.
예.
네, 한 명 있습니다. 누군지 맞춰보세요. 댓글로 맞춰, 맞추신 분은 선물을 지급하겠습니다. 힌트, 어, 뮤지션이에요, 뮤지션. 어, 봅시다. 얘들아, 어, 시도하는 것은, 지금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여기까지. 어, 시도하는 것은, 근데 attempt to지? 이거 하려고. quantify. 수량화하려고. 수량화하려고 시도해. 막 양적으로 뭐를, 인간의 행동을, 어, 인간의 행동을 수량화하려고 시도하고, 어, 그리고, 그리고 줄이려고 하는 것은, 인간의 행동을 양적으로 수량화하고 그리고 인간의 행동을 일련의 통계로 줄이려고 하는 것은, 아, 누가 자꾸 카톡을 보내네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인간의 행동을 이렇게 딱 줄이는 거야. 예를 들어 우리 엠비티아이처럼, 그쵸? 뭐 이엔에프피 아니면 B형, A형 이렇게 인간의 어떤 행동을 줄이는 것은 뭐해요? 어, 이름 말할 뻔했다. 뮤지션 뭐해요? 어렵고 그리고 likely 아마도 의미가 없어요. 아이고, 아무 의미 없다. 어려워요. 얘들아, 인간을 어떻게 뭐 네 가지 다섯 가지로 줄일 수 있어. 얼마나 다양한 인간이 있는데. 대신에 anthropologist, 인류학자들은 여기에 의존해요. 뭐에? 얘가 이제 이 글의 주인공. 어, qualitative research, 질적 연구, 질적인 연구. 수량화된 연구가 아니라 질적 연구에 의존해요. 그렇죠? 그리고 자, 질적 연구 가리키는 관계대명사 와야지. 그리고 질적 연구는 involve, 포함해요. 뭐를 포함해? Long-term observation, 장기적인 관찰을 포함해. 그렇죠? 그리고 장기적인 관찰과 그리고 뭐를 포함해? 참여를 포함해요. 얘가 이제 공통 목적어야. of랑 요 in의 공통 목적어가 이제 이거예요. 일상생활과 활동. 그래서 뭐에? 사람들.
학 인류학자들이 연구하는 사람들. 한마디로 뭐야? 연구하는 사람들 일상생활과 활동에 참여하고 관찰하는 거야. 예를 들어, 어, 내가 인류학자인데 어떤 부족을, 상운인의 부족을 관찰하고 싶- 연구하고 싶어. 얘네들의 행동의 패턴. 눈으로 봐서는 몰라요. 직접 여기에 들어가서 참여해봐야 돼. 얘네들의 삶을 살아봐야 돼. 그래야 상운애들이, 상운이들의 어떤 특성을 알 수 있어요. 이것은 알려져 있습니다. 즉, 질적 연구, 이 질적 연구는 이거로 알려져 있대. 뭐로? 참여 관찰이라고 알려져 있대. 내가 들어가는 거야, 그 집단에. 그렇죠? 그리고 그것의 가치는 cannot be overstated. 얘들아, overstate가 지나치게 말하다. 근데 cannot이 붙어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 지나치게 말할 수 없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칠 수 없어요. 심지어 contemporary, 현대의 연구에서도, 현대적인 연구. 어, contemporary, 현대의, 동시, 동시대의. 음. 그리고 주어가 지금 두 개. 이거 하는 것은 어, 세 개네요. 그리고 이거 하는 것은, 그리고 이거 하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 세 개. 그렇죠? 어. 뭐 하는 거야? 산 어디서 사냐면 close proximity, 가까운 근접. 얘가 근접이거든. 근접해서 사는 것은 그 연구하는 그룹의 상운이 부족, 어? 연구 그룹에 근접해서 사는 것은, 그리고 그들의 언어를 배우는 것은, 근접해서 살면서 언어를 배워요. 그리고 그들의 일상생활에 참여하는 것은, 그렇죠? 현주민처럼 사는 거야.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동사 자리죠. 허락한다. 허락합니다. 목적어 to 있어야지. 인류학자들이 발전시키는 것을 허락해줘요. 목적어 보어. 뭘 발전시켜? 훨씬 깊은 이해. 맨날 살 부대끼고 같이 사니까 이해력이 생기는 거예요. 뭐에? 레인지. 범위의 이해. 범위. 뭐의 범위? 인간 행동의 범위. 그렇죠? 인간의 행동을 알고 싶으면 그 집단에 들어가야 돼. 그쵸, 뮤지션? 그쵸? 어, 대답도 잘하네요. 잘 듣고 있니? 윤지야? 어, 네. <laughs> 그래서 the adage. 자, 격언. adage가 격언이거든, 격언. 뭐뭐라는 격언.
저희가 이제 동격이죠. 어떤 격언, 격언이냐면 see me as I do. 어, 뭐야 이거? 어. 나를 봐라. 내가 하는 대로, 내가 행동하는 대로 나를 봐주세요. 뭐가 아니라 내가 말하는 대로가 아니라. 사람 말 가지고 어떻게 판단해? 그 사람의 행동으로 판단해야지. 얘가 참여 관찰이야. 그렇죠? 내가 말한 대로가 아니라 내가 행동한 대로 나를 봐주세요. 라는 이 격언은 remarkably 놀랍도록 accurate 정확해요. When ing 인간 행동을 연구할 때. 그렇죠? 음. 그리고 for 누구누구에게 both A and B 인류학자와 그리고 일반 대중에게 있어서, 그렇죠? 인류학자와 일반 대중에게 있어서 어, trying to 시도하는 것은 여기까지예요. 시도하는 것은 그렇죠? 이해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누구를 이해해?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시도해. 뭐 함으로써? by ing 이거 함으로써 뭐해? 걔네들 말을 들어주고 관찰하고 심지어 참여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오늘의 단어 goes a long way toward 얘들아, 뭐뭐 쪽으로 먼 길을 가다가 아니라 얘가 뭐뭐에 큰 도움이 된다. 큰 도움이 된다. 큰 도움이 된다. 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시연아 잘 듣고 있니? 니. <laughs> 어, 시연이가 대답을 하네요. 저기 어, 스테레오네요. 어, 이렇게 얘들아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것은 큰 도움이 된다. 뭐 하는데 도움이 되냐면 dispelling 떨쳐내는 것에 도움이 됩니다. dispel이 얘들아 떨쳐내다야. 떨쳐내는 것에 도움이 됩니다. 떨쳐내요. 뭐를? 어떤 고정관념과 intolerance 편협함. 하, 단어 중요합니다. 고정관념과 편협함의 일부를 쫓아내는데 도움이 된대요. 하나, 둘, 셋. 탁. 우리가 hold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편협함. 뭐에 대해서 가지고 있어요? 다른 삶의 방식에 대해서. 어.
그래서 태야, 어, 이름 다 마, 말, 뭐에 대한 내용이야?
네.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관찰할 땐 뭐 해야 된다?
예.
그 집단에 내가 직접 참여해야 돼요.
참여.
그렇죠? 그래서 이 글은 뭐에 대한 글이냐면 참여자 관찰, 아니 뭐야, 참여 관찰. 발음이 안 돼요. 좀 전에 치과 갔다 와서 오늘도 죽을 뻔했어요. 아, 진짜. 얘들아, 치과는 육 개월에 한 번씩 가야 된다. 알겠지? 그리고 자기 전에 꼭 이빨 닦고요. 그리고 칫솔 세워서 닦으세요. 잘. 그래서 참여 관찰의 이점. 그치, 태야?
네.
어, 참여 관찰의 이점. 즉, 얘는 뭐 할 수 있어요? 고정관념이랑, 아, 저 부족은 그지 같을 거야 라는 고정관념과 아니면 아주 좁은 생각, 편협함, 편협. 편협함을 뭐 할 수 있어요? 떨쳐낼 수 있어요. 그럼으로써 정말 어떤 집단이나 행동을, 인간 행동을 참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진정으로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쵸?
네.
오케이. 중요한 것 좀 표시 좀 할게요. 뿌잉, 뿌잉. 얘들아, quantify, 수량화하다, 인간의 행동을 양적으로 재면 안 돼요. 어, 통계로 인간 행동을 줄이는 것은 어려워요. 그래서 인류학자들은 질적 연구에 의존해요. 그렇죠? 그리고 이 질적 연구의 가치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음. 그리고 인류학자가 더 심오한 이해를 발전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격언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정확해요. 이렇게 이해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아주 큰 도움이 돼요. 떨쳐내는 것에. 고정관념과 편협. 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 일단 하나 끌고 갈게요.